네, 이 근처에 등록된 이어카 매물들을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
지금 보러 가도 되겠네요?
네, 맞아요.
가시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2초 있다가 하라고. 오늘은 좀 샤방샤방 새로운 사무실에 왔는데요. 여긴 바로 이어카 사무실이고요. 새로운 분도 모셨거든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어카의 기술팀 기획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어카의 좀 새로운 소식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어카가 새로 업데이트되면서 다양하게 매뉴얼이 좀 많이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회원분들에게 좀 쉽게 이어카를 이용할 수 있도록 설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좀 얼마나 바뀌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같이 보실까요? 핸드폰에서 이어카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첫 화면으로 오게 되시면
제가 알던 거랑 완전히 바뀌었네요, 화면이.
업데이트 편의성을 높여서 첫 화면에서 바로 원하는 메뉴로 넘어갈 수 있도록 UI가 변경되었습니다.
완전히 직관적으로 일단 바뀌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양한 기능이 있다고 하니까 일단 승계 매물 보는 것부터 좀 보여주세요.
메인 화면에서 보시면 파란색이랑 노란색 버튼이 있는데 렌트 승계 매물을 보시려면 파란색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요. 아래 리스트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시면 다양하게 있는 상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맨 위에 상단을 보게 되시면 검색할 수 있는 버튼이랑 조건을 검색할 수 있는 버튼, 그 아래는 뭐 최근 순서부터 추천 이어카를 골라서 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천 이어카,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좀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켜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추천 이어카는 이제 클릭하게 되시면 이 등록되어 있는 매물 중에서 영상이랑 계약서가 등록된, 인증된 매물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냥 사진만 올라가는 것보다는 좀 차를 실제로 영상을 찍은 거라든가 아니면 실제 계약한 계약서까지 첨부가 되면 추천 이어카로 올라간다는 거죠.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제가 요즘 좀 자주 보던 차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검색을 좀 해볼게요. 차량 번호로도 검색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차량 번호로만 검색을 해보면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원하시는 조건으로 상품을 검색하시면 매물을 클릭하게 되면 상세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상세 페이지에 기본적인 차량명이랑 관심도, 좋아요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쪽으로 보시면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서 매물을 다른 사람에게 이제 보여주면서 같이 공유할 수도 있고 판매자분은 홍보를 할 수 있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아래 내려보시면 지도 보기 기능으로 이 매물이 실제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 실제로 아무래도 승계 같은 경우는 너무 먼 거리에 있는 분이랑은 진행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이 실제 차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걸 눌러보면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럼요. 그 아래로도 보게 되시면 차량을 등록했을 때 기본적인 계약 정보라든지 차량의 정보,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스펙, 옵션, 사고 이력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에는 계약 형태, 그 다음에 어디 업체로 이제 계약이 되어 있는지 업체명, 잔여개월, 월 납입금이 얼마인지 대여료에 대한 조건이랑 보증금이라든지 기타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보시면 아무래도 이제 사용자분들은 이 승계라는 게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설명들을 풀어놔서 아마 보시기가 더 쉬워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래쪽으로 같이 한 번 더 보시면 <laughs> 계약이 언제 만료되는지, 그 다음에 납부해야 되는 금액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세부 사항이 다 나와 있고요.
아, 네. <laughs>
그 아래쪽으로 한 번 더 보시면 이 모든 금액 사항들을 사실 한 번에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조건이랑 비용들을 한 번에 딱 정리해서 보실 수 있도록 총 비용을 한 번에 정리한 화면을 지금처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 또 쭉 내려보시면 주행거리부터 남은 주행거리, 이어카 자료실이 있는데 여기에서 계약서랑 영상을 따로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계약서나 실물 영상이 있으면 추천 이어카로 올라가는 거고, 또 이 계약서나 실물 영상이 없는 매물들도 많이 있다는 얘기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왕이면 거래하실 때 안전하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계약서랑 영상이 있는지 추천 이어카를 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아래에 또 상세 페이지 내려보시면 사고 이력 조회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사고 이력 조회는 정말로 이제 이 차가 사고 기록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 기능을 넣어 놓은 거고요.
이거 돈 들던데? 네.
이어카에서는 최초에 한 번만 리뷰를 남기게 되시면 모든 차량의 사고 이력 조회를 보실 수가 있고요.
돈은 누가 내는 거예요?
저희가 됩니다. 그리고 더 아래로 내려보시면 저공해 차량 인증이라고 해서 저공해 차량 인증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 이 차량별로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는데 저공해 차가 적용된 것 같은 경우에는 공항 주차장 할인이라든지 공영 주차장 할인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혜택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물건을 등록한 사람이 기재를 한 건가요? 아니면 데이터를 통신해가지고 갖고 온 건가요?
네. 저희가 자동으로 차량 번호만 입력을 하시면 데이터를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판매자분들은 차 등록만 하시면 알아서 이런 기본 정보들을 저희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고 이력부터 이것까지는 좀 진짜 대박인 것 같네요.
네.
아, 그러면은 이제 내가 물건을 정확하게 다 확인을 하고 나서 매물자와 얘기를 해보고 싶다.
그럼 실제 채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다이렉트로 판매자와 구매자가 1대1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채팅 기능 이어톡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상세 페이지에서 하단에 보시면 판매자에게 문의하기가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채팅창이 열리고 이 안에서 판매자와 직접 원하시는 조건이라든지 다양한 내용을 협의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불편해 보이는 게 상세 페이지 제일 밑에 있다 보니까 엄청 내려와야 돼요.
네.
혹시 여기밖에 없나요? 채팅하는 게?
메인 화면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상단에 보시면 채팅 버튼이 있고요. 아까 리스트 화면에서도 하단에 보시면 이어톡 바로가기 버튼이 있어서 메인과 상세 페이지 리스트에서도 모두 다 확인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도 제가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좀 가까이 사는 사람 매물을 좀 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어카 메인 화면으로 넘어오시면 아까 파란색이랑 노란색 버튼 아래에 우리 동네 매물 찾기라는 지역 검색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게 되시면 위쪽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시도, 뭐 구군을 검색을 하시면 그 지역에 있는 이어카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도에 지금 나와 있는 이 매물들이 내 주변에 지금 등록이 돼 있는 매물들인가요?
네, 이 근처에 등록된 이어카 매물들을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
지금 보러 가도 되겠네요?
네, 맞아요.
가시죠.
<laughs>
지금 보니까 확실히 편리한 기능도 많이 생기고 좀 믿고 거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좀 여기서 생각해 볼게, 우리 판매자님들이 항상 좀 어려움을 토로했던 게 뭐냐면 등록 절차가 복잡하다 했거든요. 이 부분이 어떻게 좀 개선이 됐는지 제일 궁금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선 차량 번호판만 있으면 간편하게 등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차량 번호판만 있으면 등록할 수 있다고요?
네, 차량 번호판만 있으면 등록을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좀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면에서 차량 번호 입력만 하면 간편 등록 OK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기본적으로 차량을 등록하기 전에 필요한 정보라든지 준비사항들이 나와요. 그래서 사진이랑 그 다음에 차량 계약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를 미리 해주시고 시작하기 하기 전에 동의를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차량 번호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차량 번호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제 차 그럼 한번 불러드릴게요. 145호 2924
차량 번호 입력한 다음에 렌트 리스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롯데렌트카입니다.
정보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차량을 이제 불러오는 동안 약간의 로딩 시간이 필요하고 이 로딩 시간이 끝나면 이렇게 차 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다음 버튼 눌러서 순서대로 이제 뭐 사진이라든지 영상, 계약서, 이미지를 올려주시면 간편 등록이 끝납니다.
여기서 만약에 내가 동영상이나 계약서를 입력을 하면 그게 추천 매물이 되는 거고, 나 좀 바빠서 나중에 올릴게요 하면 일반 매물이 되는 거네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등록이 끝난 건가요?
그렇죠. 등록이 쉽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변경을 해놨습니다.
와!
어우, 정말 정말 간편해졌네요.
네, 그래서 간편 등록도 빨라지기도 했고 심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등록할 때 최대 1시간에서 뭐 평일 기준으로 하루 정도면 심사가 완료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 심사라는 건 뭐 사진을 장난 사진을 올릴 수도 있고 그런 검수 기간이라고 보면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등록된 물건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마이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메인 화면에서 우측에 보시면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이 있어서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마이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어주기로 들어가게 되시면 이렇게 내가 등록한 매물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매물 등록부터 확인까지 정말 간소화가 지금 잘 된 것 같거든요. 이어카 기술팀 분들이 좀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한번 전체적으로 이 승계에 대한 절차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어카 어플을 다운로드 받은 후에 우리 동네 인증을 하시고요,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메인 화면에서 차량 간편 등록하기 또는 매물 리스트에서 글쓰기를 선택하여 매물을 등록합니다.
자, 세 번째, 등록된 매물 판매자와 구매 희망자가 이어카 채팅인 이어톡을 통해서 세부 내용을 협의합니다.
네 번째, 해당 렌트사나 리스사에 구매자가 직접 심사를 진행을 하고 승계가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 승계가 가능하다는 걸 확인하셨으면요, 해당 렌탈사나 리스사에 판매자와 구매자가 직접 내방하셔가지고요, 승계 합의서를 작성하시던지 좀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요, 등기를 통해서 주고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최종 내용을 모두 확인하고 비용을 정산하셨으면 차량 인도받고 끝!
끝! 제가 이번에 또 내용을 살펴보다 보니까 좀 새로운 게 또 있더라고요. 중고 직거래장터,
요번에 중고직거래장터라고 해서 일반 중고차도 직거래할 수 있는 게시판이 새로 생겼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중고직거래 장터를 클릭하시면 일반 매물부터 차량 용품까지 모두 거래가 가능합니다.
뭐 타이어, 휠 이런 것도 올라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이어카 앱을 설치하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새롭게 업데이트된 이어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장기렌트 리스 승계에 대해서 좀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요, 이 장비형이 보증하겠습니다. 꼭 한번 이어카 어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획자님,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는지요?
네. 오늘 너무 첫 촬영이라 긴장되고 떨렸는데 제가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네요. 이어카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이어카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1대1 문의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오늘 정말 전문 유튜버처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자주 뵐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